그럼 일출 보려면 여기로 나와야 되는 거지?
그러는 게 좋겠지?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오래된 식당 느낌이 물씬 나지. 괜찮아, 여기서 먹어도 돼. 여기 믿을 만한 곳이야 느낌이야. 어, 상가가 되게 많네.
여기 조형물. 바다공원처럼 저기 불 들어오는 거 이쁘다.
음.
불타는 조개구이. 숯불갈비집도 있고. 편의점은 많아.
엄청 많아, 편의점. 카페도 많고. 캠핑카다.
해양경찰서 지나서 조금 더 가볼까?
어, 여기 화장실.
아, 여기 공중화장실.
화장실 크다.
여기 왜목마을 조형물.
왜목마을.
예, 컨테이너로 해놓은 건데 요트 세계 일주 홍보 전시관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제 여기가 끝인데 자리가 아까 비어 있었는데, 오휴, 오휴, 나 쑥 내려와서 깜짝 놀랐어.
어, 턱이 높아서?
저 낚시하러 가시는 건가 설마?
헉, 그런가 봐.
그지?
그런가 봐.
저 낚싯배들 있어.
또 우리 왔다고 불꽃놀이 해주는 거야?
언제 준비했어 또?
<laughs>
이거는 저 앞에 앉아서 찍는 건가?
그런가 봐.
아, 저 바닷속에 있는 거였어?
왜가리의 얼굴?
그래서 왜목마을?
그치. 아, 춥겠다. 아, 멋있어.
엄청 화려하네.
어떡해. 너무 멋있어. 오우씨, 엄청 많은데?
넘치진 않겠지?
거의 꽉 찰 것 같은데?
오, 손이 후들거려.
응. 국물보다 곱창이 많은 것 같은데? <laughs> 우와, 신난다.
오, 밖에 바람 부는 거 봐.
우리는 바람막이를 했지롱. 그렇지.
또 지역 막걸리 먹어줘야죠.
지역술은 사랑이지요. 잘 달래면 돼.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아, 탄산. 탄산 소리 봐. 오.
여보도 한 잔.
나도 한 잔. 여기야. 나 막걸리가 달달해서 좋더라.
뭐야 이거. 꽉 따르면 두 잔이면 끝나겠는데?
원래 두 잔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런가? 아니야.
근데 원래 탄산이 여보 그렇게 위에 볼롱볼롱 이렇게 나오는 거야? <laughs> 아, 진짜 <laughs> 너무 웃긴다 여보 이거 봐.
응, 막걸리들은 그래. 눈사람 같다.
<laughs> 터트려줘요.
<laughs>
이제 먹어도 되는 거야?
당진 오랜만이네. 짠.
짠!
괜찮아요.
너무 맛있어. 지금 채소가 밑에 깔렸어. 많아. 짠.
짠.
안에서 요리하니까 물 맺혔어.
근데 이거 해놓으니까 진짜 하나도 안 춥다.
하나도 안 춥지. 화장실도 앞에 있고.
좋네.
지금 파도 소리 들어갈라나?
파도 소리 들으면서 먹으니까 좋다. 국물이 너무 시원해. 야, 일출보러 나갈 거지? 혼자 가?
아니?
왜? 혼자 가지?
아니야. 새해 소원도 빌고 해야지.
이거 팽이버섯 잘 넣었지?
신의 한 수. 식감도 좋고 맛도 좋고. 살려가면서 해야 되니까. 아우, 아삭아삭해.
<laughs> 찰밥 같다니까. 초창 아니야.
어우, 향.
어때?
맛있죠? 다시 시작. 올해 배가 되게 맛있네.
알아.
살을 좀 size up을 할까요? 됐어요.
이 낚시하는 사람 진짜 많아.
시원없어.
그게 이제 앞으로 나와야 되는 건가?
여기 예열 끝나면. 얘 소리 나.
응.
이제 앞으로 나온다. 앞으로 딱 나오기 시작하면서 위에가 안 나와.
응.
방향이 확 바뀌네. 이제 위에 안 나와.
제 팔걸이에 놔두면 딱이지.
맞춤 사이즈?
딱 라면 2인분짜리야?
이제 먹어도 돼요?
네. 먹자.
밥이 많이 찰졌어. <laughs> 모양 봐.
안녕.
이제 커피 먹겠다고 컵 챙겨놓고 커피를 안 챙겨.
정말? 한 발자국 가까이 왔어.
진짜? 나도 보고 싶어.
아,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 같아. 진짜 이쁘게 생겼다.
어머, 진짜 예쁘게 생겼다. 졸려? 눈 감았어.
돌아볼 때마다 한 발짝씩 앞에 가까이 와.
내 바다랑 하늘 색깔 너무 예쁘다.
다른 나라 같아.
여기 자리 좋네.
글쎄.
왜목마을 안녕.
차가 엄청 많아졌어.
꽉 찼어.
어. 와, 요 옆에도 다 된 거 같고.
내가 나왔으니까 이 아저씨는 차 댈 수 있어.
명당자리.
저 왜가리 조형물도 완전 물 밖으로 나왔어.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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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잘 보고 갑니다. 안녕.
안녕.